자, 제주은행입니다. 어제 기준에 이 방송에서 교육을 좀 해드렸고, 그리고 우, 오늘 기준에 상승 잉태, 아, 상승 장악 확인형의 거래가 수반되면서의 흐름으로 움직임이 나와주고 있어요. 그렇게 되면서 일단은, 음, 추세 부분을 다시금 돌려 세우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고점에서 차익 실현 범위가 명확하게 좀 형성이 돼 있어야만, 그래야만 변동성 종목에 대해서는 공략의 기준을 설정할 수 있다. 그렇지 않으면은 뭐 순간적인 이, 조정의 기준, 뭐 일동제약 같은 경우에 오늘 같은 경우에도 상상을 초월하는 그런 흐름들이 연출이 됐죠. 일단은 일봉 기준에서 이제 좀, 음, 굉장히 긍정적인, 음, 흐름이 형성이 된 거고요. 그다음 주봉 월봉도 좀 특이해요. 그 꼬리가 굉장히 길게 달린 월봉의 기준이 돼 있는 거고, 월봉의 기준에서, 어, 요렇게 아래 위로 그렇게 해서 이제 변동성에 대한, 에, 부담 요인이 좀 확장이 돼 있는, 음, 그런 상태이죠. 그리고 주봉 기준에서도 일단은 그 시가총액이 가볍다 보니까, 에, 움직임 탄력이 좀 들쑥날쑥하게 되면서, 에, 주봉 기준에서도 이런 흐름이 연출이 됐습니다. 장악형의 흐름으로 되돌린, 에, 기준. 그래서 일단은 그 주봉에서도 보시게 되면은, 어, 거래가 이제 지속적으로 좀 수반돼야 되는데, 수반되지 않을 경우에는 캔들의 크기가 일단은 굉장히 작아지죠. 어, 거래가 수반되지 않을 때는 캔들의 그 크기가 좀 작아진다 라는 쪽을 꼭 염두에 두셔야 되고, 그리고 월봉의 기준에서도 마찬가지의 기준입니다. 일주월봉에서 이제 쭉 다시금 놓고 보실 텐데, 예, 월봉의 기준에서도 거래 대금, 거래량이 없는 흐름 쪽에서는 캔들 크기가 굉장히 작아질 수밖에 없다. 아주 기초적인 부분에, 예, 놓여진 부분이에요. 오늘의 흐름에서는 좀 움직임을 설정해서 잡아갈 수 있었느냐의 기준에 개장초에 약세로 출발을 했단 말이에요. 약보합으로. 그러고 나서 바르게, 어, 바로 돌려놔줬어요. 돌려놔주고 첫 번째 기준의 이 편입 설정 범위가 좀 어려웠었다라고 한다면, 그러면 이제 두 번째 기준에서는 이제 눌림목의 기준에서 편입이 좀 가능했죠. 개장초에 바로 이제 뭐 거래가 터지긴 했습니다만, 따라붙는다는 자체가 이제 좀 그렇게 쉽지 않은, 에, 변동률을 갖고 있는 쪽이라서 일단은 만 천 원까지 뭐 순간적으로 확 치고 들어 올렸고요. 전일 대비한다면은 이제 만 천 원이면은 뭐 십 퍼센트 이상, 또 시초가 대비해서도 뭐 브이아이 발동된 이후에 예, 흐름으로 진행이 된 거죠. 그러니까 요 정도 자락. 응?
요 자락에 이제 뭐 만 사백오십 원, 만 오백 원 그 정도 자락이 일단은, 음, 지지가 됐고, 거기서 이제 돌려질 때 흐름, 그 돌려질 때 흐름에서, 어, 편입 설정 범위 만 팔백 원 이렇게 이 퍼센트 정도 돌리면 따라 붙을 수 있다의 기준이 됐죠. 지금도 사실은 이제 그런, 어, 흐름이 돼요, 되기는. 음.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거래량의 기준인데, 거래량 부분이 지금, 음, 개장초에 반짝 터지고 그 이후에 이제 좀 제한적입니다. 그래도 거래대금 최상위에 놓여져 있죠. 거래대금 최상위. 오십만 주의 거래량이 처음에 터졌고, 그리고 그 거래량이 계속해서 유지가 안 돼도 상관없다 그랬습니다. 개장 초의 거래량이 예, 월등하기 때문에. 그러고 나서는 이제 뭐 삼십오만 주 정도, 어, 놓고 보실 수가 있는데요. 그렇게 딱딱 잘라지는 거래량 말고 뭐 삼십만 주, 음, 그리고 고점을 넘기려면은 최소 범위 이제 뭐 현재 기준에서는 이삼십만 주는 터져줘야 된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앞부분의 기준에서는 계속 이제 그 기준점이 고점을 넘겨야 되는 기준점이 설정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지금의 기준은, 어, 고점을 넘기기 위한 거래량 부분은 최소 이삼십만 주의 거래량은 일단 터져야 되겠죠. 음, 이삼십만 주의 거래량은 터져야 앞전에 고점은 넘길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도 중간에 이제 요자락 그 몸통이 될 수도 있고 또 꼬리까지 포함한 기준이 될 수 있는데, 요자락을 넘길 때의 기준에 예, 거래가 이제 수반돼 있는 모습이었다라고 한다면 편입. 지금은 이제 꽉 묶여져 있는 거죠. 어, 시장의 상황도 그렇고 뭐 장 막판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만, 음, 요런 기준. 그래서 일단은 오 분봉 기준의 흐름에서 다시금 보겠습니다. 요 자락은 어쩔 수 없이 이제 중립의 범위로 설정을 해서 놓고 본다, 아, 라고 설정을 잡아드리는 거고요. 몸통으로 올라왔다가, 에, 멈춰진 흐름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그 지지를 어느 정도 형성을 하고 들어 올려졌을 때, 그러니까 열 시 이전의 기준, 원체 이제 우리는 종목군들이 주력에서 또 스윙에서 너무 버거웠기 때문에 뭐 이쪽을 들여다볼 만한 여력은 없었고, 다만 이제 그 연구원분들께서 지속적으로 전략 기준을 잡아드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고점에서 미끄러져 내려올 때는 당연히 기존 물량이 있으시다면 또 신규 편입을 하셨다면 편입의 기준에 설정 범위를 잡는 게 옳고, 그리고 이 퍼센트 정도 들어 올려지는 그 흐름에서도 어, 이렇게. 그러니까 고점에서 이제 밀려내려면 차익 실현이죠. 고점에서 밀려내려면 차익 실현, 거래를 수반하고 들어올릴 땐 뭐 편입. 근데 이제 뭐 개장초에 빠르게 들여다보고 빠르게 대처하지 않으셨다면은 뭐 쉽지 않은, 에, 기준이 됐었을 거고요. 지금 다시 제주은행은 치고 들어올려서 그, 어, 저 윗자까지 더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데, 한번 그러면 뭐 다시 봐야죠.
지금의 기준에서는 이제 저 기준이잖아요. 그 만 천사백오십 원 기준을 넘기느냐. 두 시를 월등히 넘기고 있기 때문에 두 시 사십 분이라서 이제 뭐 요 구간에 신규적인 편입 기준을 설정해 드리기가 참 어려운 위치에 놓여져 있고, 기존 물량 뭐, 어, 기준에서 뭐 들여다보는 수준 정도, 어, 그 정도, 어, 기준이 될 겁니다. 그리고, 음, 지금 제주은행 한 번 더 교육 잡아주세요. 음, 기존에 설정을 잡으셨던 분들의 기준에서는. 그리고 요거점에서 이제 또 꺾이면은 역시나 차익 실현 범위도 설정의 기준 잡아야 되겠죠. 요렇게, 에, 고점 부분이 만 천육백 원. 음. 여기서 뭐 더 치고 들어올릴 수는 있겠습니다만 우리는 이제 뭐 쫓아붙지는 않습니다. 이게, 그, 장중이었다면 또 모를까. 아, 그러니까 오전장 또 혹은 뭐 두 시 이전 장 막판의 기준에서는 따라붙는 기준보다는 여기 지금 뭐 프로그램 쪽에 수급이 조금씩 더 들어오면서의 흐름이에요. 한 단계 높여놓은 게. 예. 그럼 개장초부터 이제 좀 교육을 잡아드렸으면 모를까. 개장초에는 이제 연구원분들이 진행을 해주셨고 우리는 예, 두산, 어, 현대 두산 인프라코어를, 어, 들여다본 상황이었고. 음. 자, 그래서 일단은 어찌됐든 그 매직 계산기도 같이 잘라서 올려드릴 텐데, 어, 전체 종목이 다 긍정적인 가운데서 이런 흐름이 나와주고 있다면 굉장히 좀 행복했겠죠. 근데 그렇지 못한 상황이라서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 일단 매직 계산기 기준에 오늘 기준에서는 이제 뭐 예를 들면 명목 가격 만 원의 기준을 설정을 한다라고 했을 때, 음, 지금 위치는 또다시 고점을 계속 넘기고 있습니다. 벌써 사십이 분이고 영상을 뭐 찍는 사이에 계속 움직임이 나오고 있고, 프로그램 쪽에서 매수가 들어오면서의 움직임이라서, 음, 칠백 원 차트 내려놓고 볼게요. 프로그램 쪽이 이제 이십팔만 주 수준까지 들어왔다가 일부 물량은 나오고 있습니다. 저 물량을 뭐 프로그램 쪽에서 그 소진시키고 들어 올려서 이제 마무리를 칠지, 아니면은 뭐 프로그램이 좀 나오든가 아니면 정체 상태에서 어, 미끄러질지 그 부분마저 놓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시장 자체가 이제 왼쪽 화면에 뭐 주력주 수익 종목 쪽이 대부분 다, 어, 조정폭이 깊은 상태이기 때문에 쉽진 않아요. 아, 요 정도에서 이제 뭐 캡처를 해서 올리도록 할게요. 가지고 계신 분들이 계신다면은 그렇다면 뭐 차익 실현 범위 설정을 해서, 어, 대처를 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차익 실현 범위는 양봉일 때는 차익 실현하지 않는다 그랬어요. 어, 저기서 이제 꼬리가 달리고 미끄러져 내려와야 되겠죠. 그러니까 최소 뭐 일 퍼센트 또 일 점 오 퍼센트, 오늘 기준에서는 약법에서부터 출발이니까 일 점 오 퍼센트의 기준을 설정을 잡으면 될 것 같아요. 또, 어, 프로그램 쪽에 수급까지 유입되면서의 흐름이니까요. 그렇게 해서 요렇게, 음, 이렇게 해서, 어, 제 차 지금 만 천칠백 원 공방 계속하고 있는데 한 템포 더 볼까요? 아, 뭐 지금 자르는 게 문제가 아니니까. 음. 자, 보겠습니다. 이십육만 육천 주, 어, 또 뭐 팔천 주 이렇게 매수도 들어오고, 뭐 계속 혼란스러운 가운데서의 흐름. 음. 아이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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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쿠. 변동이 크다 보니까 어 하는 사이에 에, 또 움직임 탄력이 크게 나와, 나올 수밖에 없는 뭐 그런 상황이 되고요. 어, 일단은 음, 자, 지금 캡처를 뜰게요. 그러면 음. 수급 범위 놓고 봤을 때 수급이 월등히 더 들어오지 않는 한, 예, 고점을 뚫지 못할 것 같아요. 일단은 이렇게 일 점 오 퍼센트의 기준으로 차익 실현 범위를 설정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재편입의 기준은 뭐 시가와 고가의 기준의 삼분의 일, 이분의 일, 그리고 고점 넘길 때의 기준까지 편입 설정은 가능한데 지금 뭐 시간이 애매해서, 그죠? 음, 이렇게. 그리고 차익 실현 범위는 이렇게 일 점 오 퍼센트 만 천오백 원, 삼 퍼센트 만 천삼백 원 이렇게 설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렇게 놓고 보시고 요 부분부터 먼저, 어, 매직 계산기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렇게 올려드리고, 음, 그다음 차트 부분도 잘라서 같이, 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조 이하짜리 종목 지금 시간대에 예, 편입 기준 설정도 가능한데 차익 실현 범위도 넣어줄 것 같으면 교육 자료 다 잘라져 있는 자료 한 번 더 같이 뿌려주면 되겠죠. 음? 한쪽만 주는 게 아니라, 어? 매수 사인을 주는 게 아니니까.
자, 이제 슬슬 그러한 부분들은 연구원분들이 다 받아가셔야 돼요. 어? 연구원분들이. 그 기준을 직원분들이 하는 게 아니고 이제는 연구원분들이 다 받아가셔야 된다라는 말씀 드리는 거예요. 그렇게 하고 녹화본, 음, 좀 이따 올려드릴 거고, 일봉 기준에서의 장, 어, 상승장악 확인형의 기준, 장 마감 이후에 똑같은 그림으로 하나 더 잘라주셔서 원고로 활용할 수 있게끔. 음. 자, 이렇게 이제 설정 범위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놓고 보시고, 음. 자, 차트 부분도 분봉 차트 잘라서, 어, 나머지 올려드릴게요. 그렇게 해서 원래는 짧게 스팟으로 끊어드리려고 했던 녹화인데 좀 길어졌습니다. 그렇게 해서, 어, 요 범위까지 차익 실현 범위를 설정을 한다. 예. 그래서, 음, 더 다시 치고 들어 올리더라도 일단은 요 기준에서 캡처를 떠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기준이 이제 차익 실현 범위로 설정이 되는 구간입니다. 만 천오백 원 뭐 이하의 기준으로 설정을 하는 거고요. 프로그램 쪽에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니까 그 프로그램 쪽의 수급 범위 에 놓고 보면서 긍정적으로 좀 해석을 하시더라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따라붙진 않겠다. 그리고 이것저것 신경 쓰이는 장세이다 보니까 그 말씀을 드리다가도 조금 횡설수설 횡설수설 하고 있어요. 조금만 양해해 주시고, 그다음에 이 정도 범위에서는 이제 이 편입 설정 범위가 같이 잡히는 거죠. 사실 거래가 수반되면서의 흐름, 음, 쉽지 않은 구간인데, 예. 그리고 초록 색깔 선으로 여기는 끊어 놓는다 그랬어요. 음, 이렇게. 그리고, 음, 요 자락에서 이제 요 범위에, 예, 요 정도 라인이 편입 설정 범위, 그리고 저 부분은 거래가 수반되고 움직임이 형성이 됐기 때문에 요 자락까지가 이제 편입 설정 범위로, 음, 이렇게. 그리고 재차, 에, 지지를 받고 요 지지 라인이 형성되고 여기서 이 퍼센트로 만 천 원의 기준이 되겠죠. 만 천 원의 기준점 정도를 편입의 설정 범위로, 그리고 재차, 어, 거래를 일정 범위 수반하고의 흐름이라서 요 앞전의 흐름이 이제 약간 애매모호해요. 저 구간은. 그래서 일단 중립으로 설정을 잡습니다. 요 정도 위치는. 거래가 이제 오엠에이, 이십 엠에이를 깔짝거리면서 흐름, 앞전 그 흐름은 완벽하지 못하게 설정 잡아놓은 흐름, 뭐 이렇게. 나머지 부분은 이제 그 차익 실현 범위가 사실은 될 겁니다. 저 위치에서는 차익 실현 한번 하는 게, 예, 당연한 기준이 되는 거고, 그죠? 어, 고점을 높였다 할지라도 거래가 이제 좀 제한적이고 거래량이, 그리고 바닥 인식이 이제 잡히는, 음, 기준점, 그러니까 여기 한번, 그리고 다시 저점이 이, 요 라인이 이제 이탈되고 나서의 흐름, 그 기준을, 어, 다시 차익 실현 범위, 만약에 따라 붙었다면은 이제 손절 범위의 기준이 좀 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렇게 해서 요 자락 정도 새로운 저점이 형성되는 구간까지 이렇게 그렇게 놓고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바닥 다지고 돌렸을 때 기준에 마지막 그 편입 설정 범위 요 위치에서 만 팔백 원에서 역시 만 천 원, 요 정도 범위가, 어, 편입 설정 범위로. 그러고 나서 이제 거래가 수반되고 움직임이 나오느냐, 아, 그 기준이 이제 마지막 기준이 될 거예요. 좀 복잡하게 그려져 있는데 어찌됐든 그 제주은행의 지금의 위치에서의 흐름은 나머지 뭐 이십 분, 삼십 분 동안에 마감 동시호가 직전까지 삼십 분 동안에 추가적인 수급이 들어오느냐에 따라서 수급이 들어온다라고 한다면, 그렇다면은 이제 움직임 탄력이 한 템포 더 올라가겠죠. 근데 수급이 지금 어떻게 됐어요? 꼬여 있죠. 꼬여 있으니까 차익 실현의 에, 설정 범위로 설정하는 게 옳다라고 해석을 해드립니다. 어, 그래서, 어, 일단은 뭐 쉽지 않은, 음, 기준인데요. 요렇게. 음, 요렇게. 자, 결론은, 에, 지금 연구원분들 다 전화하시고 계신가요? 어, 연구원분 계시면 제주은행 다시 이 기준 잡아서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지금의 기준은 뭐예요? 프로그램이 추가적으로 이왕이면 들어와야 더 들여다볼 수 있는 기준으로 설정을 하고, 그리고 추, 프로그램의 수급이 제한적이다라고 한다면, 예, 고점 대비 미끄러져 내려올 때 일 점 오 퍼센트 잡아도 만 오백오십 원, 그다음 마지노선 차익 실현 범위 설정을 가져간다 라고 해석을 해드리는 게 옳습니다. 아시겠죠? 어, 그렇게 기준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영상 부분은 지금 올려드릴게요. 바로.